일타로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학원에는 일타 강사가 있고 로또에는 일타로또가 있습니다. 일타로또는 확률을 높인 핵심만 제공하고자 합니다. 시간은 짧게, 확률은 높게 일타로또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상위 당첨으로 가는 티켓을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911회 예상수를 알려드립니다. 예상수는 25수, 17수, 10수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먼저 예상 25수입니다. 2, 3, 5, 6, 7, 8, 13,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30, 31, 33, 39, 40, 42번입니다. 전에 910회차에서는 평균 출연수보다 못한 3.5수가 출연했습니다. 911회차에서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상 17수입니다. 2, 3, 5, 6, 8, 13, 16, 18, 19, 20, 21, 22, 23, 24, 25, 27, 31번입니다. 전에 910회차에서는 2.5수가 출연했습니다. 예상 10수입니다. 5, 6, 13, 16, 18, 19, 21, 22, 23, 31번입니다. 전에 910회차에서는 10수 중 2.5수가 출연했습니다. 로또는 확률과 통계라는 과학적인 접근으로 예측한다고 해도 변수가 많습니다. 본인이 생각한 번호와 추천수를 조합하여 취할 것은 취하고 버릴 것은 버려서 확률을 높여야 합니다. 911회 모두 상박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회차의 희망찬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바랍니다.